야, 이거 한지 5분도 안 됐는데 온도가 80도야. 야, 이거 너무 뜨거운데 80도. 다행히 손까지는 열이 안 오긴 하는데, 야, 너무 뜨겁다 이거. 볼륨을, 어우, 열기가 그냥 엄청 뜨겁네. 볼륨 올릴 때도 조심해야 되겠어 이거. 야, 이제 82도까지 올라갔네. 좀 있으면 이거 90도까지 가겠는데 이거. 야, 84도까지 올라가고, 야, 이거 안 되겠네. 그나마 다른 기계에 비해서 발열이 적은 편인데도 이 정도니 거치해서 쿨링 팬 달아서 쓰거나 아니면 아예 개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아, 안되겠다. 이참에 뜯자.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요즘에 구매하신 이 스팀덱, 다른 UMPC들에 비해서 상당히 크기도 크고 발열 조절도 잘 되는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쿨링이 더 잘 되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으면은 훨씬 더 좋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써멀 그리스를 다시 바른다던가 써멀 패드를 넣는 거 이런 거 정도 할 수 있겠지만, 몇몇 분들이 하신 것처럼 아주 커다란 히트 싱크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쿨링 팬을 단다던가 이런 방법을 쓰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치해 놓고 있는 상태로 주로 쓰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는 밖에 나가서 잘 사용 안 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또 있죠. 당연히 AS 문제가 있습니다. 뒷판을 뜯어내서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히팅 파이프를 넣는다거나 이런 걸 하려면 뒷판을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그러면 AS가 날아가죠. 그래서 AS 문제 없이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네, 없는 게 없는 그 쇼핑몰에서 이렇게 스팀덱 뒷판까지 나왔습니다. 예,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스팀에서 3D 프린팅 파일을 공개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퀄리티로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처럼 스탠드도 있고, 아, 네, 개조하기 딱이죠. 네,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뭔가 강력한 쿨링 시스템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스팀덱의 실제 뒷판하고 한번, 정품의 경우에는 이쪽에만 이렇게 열이 나가는 부분이 있는데, 네, 이렇게 되면은 먼지 같은 문제는 있겠지만 훨씬 더 쿨링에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여기다가 뭔가 장치를 장착을 해서 쿨링 효율을 높이게 되면은 훨씬 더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종료를 하고 한번 분해를 해서 어떻게 개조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8개의 나사를 제거를 해주고, 자, 이제 분해하는 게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옆을 세게 벌려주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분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분해가 되면 나머지 부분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오! 아, 이거 최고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 그냥 들으면은 똑 부러집니다. <laughs> 네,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자, 이렇게 분해를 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미 SSD를 교체를 해주었는데 열이 이쪽에서 주로 발생을 하죠. 이쪽을 통해서 열을 배출을 시켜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이 하나 있는데, 쿨링하면 수냉이죠. 수냉. 네, 수냉 쿨링 패드, 스마트폰용인데 수냉식 쿨링 패드인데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없는 게 없는 그곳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 뭐 저렴합니다. 자, 어이구, 네, 통도 상당히 크네요. 자, 여기 이렇게 연결하는 부위도 있고, 중요한 게 이제 네, 쿨러의 사이즈인데, 네, 사이즈는 여기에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이라서 뭐 이거는 분해하면은 뺄 수도 있겠지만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분해를 해서 한번 빼보고, 분해가 윗판만 분해가 됩니다. 네, 한번 열어보죠. 뭐 이렇게 네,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할 수 없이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죠. 뭐. 이거는 조금 두꺼워서, 네, 요거는 어차피 제가 여기를 뚫어야 되기 때문에 초음파 커터로 뚫을 예정인데 그때 같이 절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터 블록이 상당히 생각보다 작아서 크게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없는 것보단 낫겠죠, 그래도. 네, 장착을 하기 전에 잠깐 보시면 여기에 모터가 있어서 이렇게 전원이 하나 필요하고, 또 이것도 보니까 이 물만 순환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원을 공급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보니까 펠티어 소자 뭐 그런 걸로 해서 이 자체에서도 아마 냉각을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펠티어 소자라든가 이런 제품을 사용하면은 결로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습기로 인해서 여기에 녹이 쓴다거나 그런 일이 발생하면은 SSD를 교체를 했기 때문에 AS가 될지 모르겠지만 원래 있던 SSD를 다시 넣어서 보내면 AS가 된다고는 합니다. 근데 약간 분해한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안 해줄 것 같긴 한데 어찌되었건 녹이 쓸면 당연히 안 해주겠죠. 대신에 쿨링 패드를 붙여서 하는 방식으로 개조를 해서 성능을 테스트해보고 성능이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에도 전원을 연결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C타입이고 여기는 또 마이크로 5핀이네요. 좀 통일을 해주지. 자, 그럼 이제 요거부터, 네, 간단합니다. 이거 그냥 여기에 구멍 뚫어서 바로 붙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음파 커터를 사용해서 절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튀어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튀어나오지만 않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튀어나오면 접촉면이 닿지 않기 때문에 잘 된 것 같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해서 작업을 할 건데, 쿨링 패드가 살짝 더 두껍습니다. 살짝. 그렇기 때문에 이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작업을 하면 나중에 이 양면 테이프를 떼면 쿨링 패드가 아주 잘 밀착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너무 많이 붙이면 나중에 떼기 힘들기 때문에 가운데만 딱 붙여서, 나중에 혹시라도 여기 전원을 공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쪽이 아래쪽인데 이 온도 표시되는 게 거꾸로 돼서 사실 온도 볼 일이 없기 때문에 뒷면이라 이렇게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절단이 다 됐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다시 붙여줬습니다. 왜냐하면은 양면 테이프가 여기에 아주 붙어버려서 떨어지다가 이 판이 휘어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일단 조립을 하고 써멀 패드의 높이만 맞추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네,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네, 이제 이 퍼티로 고정을 할 차례인데, 퍼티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 검정색 본체에 묻게 되면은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묻지 않도록 작업을 미리 해주고 이렇게 퍼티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시간 정도 지나서 이제 완전히 굳었습니다. 네, 이제 열어서 써멀 패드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개조들이 원래 그렇듯이 마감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네, 마감은 상관없죠. 어차피 안 보이니까 이렇게 뒷면이라서. 자, 그럼 이제 한번 연결을 하고, 자, 이 튜브가 너무 길어서 이렇게까지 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멀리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한 절반 정도만 남기고 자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닌텐도 스위치처럼 스탠드를 펴고 쿨러 액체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를 작동시켜서 온도가 몇 도 나오는 거를 보는 것보다 작동을 한 상태에서 처음 영상처럼 80도 이상 나왔을 때 이걸 작동하면 온도가 내려가는 걸 보면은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이 도킹 스테이션의 경우, 자, 각도가 이 정도, 가운데는 안 되고 조금 이렇게 끝쪽으로 밀어 넣으면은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스탠딩이 됩니다. 그래서 HDMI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꽂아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펌프의 경우에는 이렇게 도킹 스테이션에서 전원을 끌어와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먼저 스팀덱을 켜서 플레이를 어느 정도 하다가 이 수냉 쿨러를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2, 3분 정도 부팅한 지 2, 3분 정도 지났는데 온도는 거의 70도 정도, 그리고 프레임은 40프레임 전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배터리 92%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배터리가 82% 될 때까지 계속 달렸는데 온도가 75도, 네, 그 이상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82도, 3도까지 올라갔었는데 76도 이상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75도, 6도 여기서 유지가 됩니다. 이 케이스 자체와 그리고 이 water block의 방열판 이 자체만으로도 지금 8도에서 10도 정도가 내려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냉 쿨러를 켜서 어느 정도까지 또 온도가 더 내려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을 끄고 자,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여기 water block으로 지금 액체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불을 켜서 한번 게임을 하면서 온도가 어떻게 내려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3도 정도 떨어졌습니다. 아, 그렇게 극적인 효과는 없네요. 2도 정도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기기 자체가 이 펠티어 소자를 사용 안 하면 생각보다 효율이 떨어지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연결을 해서 자, 이것도 여기에 장착을 하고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켜졌고 온도는 51도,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48도. 아, 근데 이게 바로 꺼지네요. 이게 이렇게 켜고 있으면 바로 꺼져 버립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아무튼 온도는 좀 내려가는 것 같은데 제가 연결하기 전에 테스트했을 때는 이런 현상은 없었는데 그냥 꺼져 버리네요. 이렇게. 아, 이게 온도가 너무 높아서 계속 리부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스팀덱을 끄고 약간 온도를 낮췄습니다. 지금 현재 온도가 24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켜보면 26도, 온도는 나름 정확한 것 같습니다. 25도, 네, 계속 떨어지네요. 네, 꺼지지 않고. 자, 이렇게 펠티어 소자가 이제 작동되는 상태에서 한번 스팀덱을 켜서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배터리가 73%일 때 다시 시작해서 지금 현재 68%까지 5% 정도 사용을 했는데 온도는 67도, 네, 70도를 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34도까지 올라갔네요. 네, 15도, 네, 20도에 시작했는데 15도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 어쨌든 이것을 켜면 67, 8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레임은 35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쿨링은 상당히 잘 되는 것 같은데 뭐 프레임에는 별다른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배터리가 66% 정도 되니까 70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35도. 이 결과를 볼 때 뒷판만 갈아줘도 한 5도 이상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대형 쿨러를 단다거나 수냉식 쿨러를 적용을 하면 5도 정도 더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드라마틱한 그런 효과는 아니네요. 아무튼 80도까지는 절대 안 가고 오래 사용해도 70도, 배터리를 거의 10% 정도 사용을 했는데 70도 이상은 안 올라가고 70도에서 69도 이 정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온도는 근데 조금씩 올라가네요. 36도, 37도. 맨 처음에 22도에서 시작을 했는데 28도까지 올라가네요. 어느 정도 수냉식 쿨러의 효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위쳐3의 경우에도 70도를 넘지 않고 있습니다. TDP 15W에서 대부분의 triple A 게임을 70도 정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수냉 액체 자체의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약간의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레데리2의 경우에는 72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는 여전히 70도, 70에서 73도 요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프레임은 47에서 9프레임 사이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배터리 37%. 아, 이게 꺼졌네요. 이게 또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꺼진 것 같습니다. 52도. 50도대로 올라가면 꺼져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레데리를 할 때 71도 이상으로 넘어갔던 게 이게 꺼져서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순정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냉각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0도 밑으로 내려와야 이게 계속 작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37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 약간 사양이 덜 필요한 이런 게임을 하면 어떨지 보겠습니다. 이런 가벼운 게임의 경우에는 60도 내외로 유지가 됩니다. 30도, 33도. 쿨러가 아예 작동을 안 합니다. 네, 자체 쿨러도 돌아가지 않고 정말 조용하네요. 네, 온도도 쾌적하고, 네, 가장 뜨거운 부위가 35도 정도 체크가 됩니다. 네, 이 정도면 한번 해볼 만한 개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뒷판이 아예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저렴하게 뒷판을 구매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케이스만 교체해도 5도 이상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구매하셔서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제가 보기에는 직사각형의 히트 싱크와 쿨링 팬이 달린 그런 것을 설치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사용을 하면 내장 쿨러가 돌아가는 시간도 줄어들기 때문에 배터리 시간도 조금 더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수냉 쿨러를 장착해서 스팀덱의 쿨링 성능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렴하게 한 번씩 시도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극단적으로 성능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27도, 네, 30도. 네, 스팀덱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특히 밖에 가지고 나가지 않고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최고 성능의 게임을 해봐야지. 이 게임은 너무 사양이 높아서 끊기는구나. 야, 이 화려한 3D 그래픽 엄청 끊기네.